수상한 검은 그림자나 나의 거 평화는 지서 마음속에 깊이 새겨 은빛 날개에 Get away 언젠가 인생이 없어진다 해도 그래 없어.
위키 위키 위키피규어의 스카이러너입니다.
어이 뭐야?
피규어 저널리스트 위키피규어입니다. 로봇 용자물의 팬들에게 언제나 웃음꽃을 선사해주고 있는 회사 goodsmilecompany. 마이트가인에 이어서 예정되었던 제품 마이트가인을 그레이트하게 만들어줄 좋은 재료들, 바로 마이트 카이저 그리고 마이트 건너의 정식 공개와 함께 또 예약을 시작했습니다. 아, 설마 마이트가인만 있어도 된다고요? 에이, 그럴리가. 아, 이미 늦었어요. 빠져나올 수 없다. 오늘은 이미 예정된 지름 마이트 카이저, 마이트 건너, 그리고 그레이트 마이트 가인과 퍼펙트 모드까지 위키 뽐뿌왕 preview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아니 질러보도록 하죠. 먼저 마이트 카이저, 인기 애니메이션인 용자 특급 마이트 가인의 주인공 마이토가 탑승하는 또 다른 주역 로봇이자 그레이트 합체의 좋은 재료 드릴 특급 카이저 원부터 카이저 파이브까지 다섯 대의 개성 넘치는 메카들을 각각 놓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요, 모든 메카가 합체하는 카이저 Z, 또 로봇 마이트 카이저로 변형 합체하는 원작의 모습을 브랜드 네이밍 더 합체답게 남는 파츠 없이 완벽 재현하고 있다고 합니다. 와, 그러니까 프로포션 파츠 이런 거 없는 거예요. 원작과 비교해보면 합체씬에서 이미 본래의 모습을 잃어버렸던 이 다리, 카이저 포의 arm과 카이저 파이브의 버킷이 무릎을 확실하게 만들어주고 있는 것은 과거 완구와 동일합니다. 어깨 드릴이 접히는 연출도 완구를 연상케 하죠. 교환 파츠가 없다고 하는데도 보기 좋은 팔의 프로포션은 이 카이저 날개에 수납이 되는 게 맞는 건가? 합체 폼에서 날개는 중앙에 딱 잘 맞아서 부착되고 있습니다. 드릴 크래셔도 건재하다. 다만 어깨의 가동은 어... 슈미프 승? 그리고 이 마이트 카이저를 재료로요, 마이트 가인의 파 송송 뿌려서 완성하는 그레이트 합체, 그레이트 마이트가인. 역시 이미 합체할 때부터 형상을 알아보기 어려워졌던 원작의 그것에서요, 신발이 되는 카이저 포와 카이저 파이브, arm과 버킷이 발끝을 제대로 지지해주고 있고요. 이 팔의 합체는 신박하게 독자적인 해석을 넣고 있습니다. 원작처럼 이 카이저 투와 카이저 쓰리를 정직하게 붙이면 팔이 많이 두꺼워지니까요. 이 가운데 부분을 뺀 뒤 일단 원작처럼 도킹을 하고, 이 부분은 컬러가 비슷하다는 점을 살려서 발꿈치 쪽에 부착을 하고 있는 요 기믹이 있는 거죠. 또한 이 가슴이 헤드 장식이 되면서 심각한 불균형을 보여주었던 그것 역시도 자체 해석으로 헤드 장식이 안에서 별도로 나오고요. 이 큰 가슴 파츠는 뒤로 수납하는 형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큰 그림, 기존의 마이트가인에서 좀 얘기를 듣긴 했지만요, 적절하게 팔을 그렇게 티 안 나게 좀 늘려준 덕분에요, 이 팔의 프로포션이 완성됐습니다. 그래서 저 옛날 하프하이를 넘어서는 역대급 그레이트 마이트가인 프로포션을 보여주는 제품이 탄생할 수 있게 된 거죠.
여기서 손도 프로포션용을 별도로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원작의 모습과 비교를 해보면요, 오히려 원작에서 너무 날씬했던 마이트 카이저보다 오히려 더 원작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는 게 이 그레이트 마이트 가인입니다. 그리고 마이트 건너 옵션 세트가 제가 뭐 아마 나올 거라고 이미 말씀드렸는데 마이트 건너에 묻어나오는 거였구나. 딱 예상했던 그대로 더블 동륜검, 가동식 동륜검 자루 파츠, 또 파손된 마이트가인 머리가 포함되어 있고요. 프로포션용 동륜검 블레이드 파츠와 전용 베이스까지 들어있습니다. 마이트 건너, 기차, 로봇, 캐논 삼 단 변신은 뭐 당연하고요. 감동의 퍼펙트 모드까지. 아, 사이즈는 마이트 카이저 이십오 센티미터, 마이트 건너가 십구 점 오 센티미터. 퍼펙트 모드에서는요 사십 센티미터에 달한다고 하니까 거의 이만한 게 완성형 로봇으로 나온다고? 전부 총 열 개의 메카가 합체하는 진정한 더합체가 탄생한다. 플러스 한국에선 특전으로요, 주인공 마이토와 히로인 사리, 아크릴 스탠드를 각각 마이트 카이저와 건너에 부속해주는 인질까지 있습니다. 아, 참, 이걸 어떻게 안 사냐? 뭐 요즘은 환율도 유리한 편이고요. 마이트 가인이 그랬듯이 직구가 또 유리한 상황이 펼쳐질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특전까지 마음 편하게 국내에서 구매하실 분들은 국내 루트를, 좀 더 저렴이를 노려보고 싶으신 분은 직구를. 어, 네, 안 사는 선택지는 없어요. 그런데 아직 끝나지 않았나? 캐리어가 남은 것 같은데. 그리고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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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합체 필요 없어. 나는 정통 프로포션 추구하는 로봇 매니아라고 하는 분들은 아마쿠니 기신 그레이트 마이트 가인을 또 기다려봅시다. 피규어 저널리스트 그레이트 위키피규어였습니다. 위키, 위키, 구독, 좋아요, 알림.
Go go go!